안녕하세요. 다육이는 참 예뻐입니다. 오늘 아침부터 눈이 많이 왔습니다. 최저기온과 최고기온의 온도차가 많이 나니까 여러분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온도차가 많이 날 때 감기 걸립니다. 조심하세요. 오늘은요, 초보 다육맘님들이 제 다육이는 초록이에요 라는 말씀을 댓글로 이렇게 남겨주신 분이 계셔서 색감이 예쁜 묵둥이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제가 키핑하는 참 예쁜 다육이는요, 대륙 쪽의 바이어들이 종종 오시는데 거의 매주 오세요. 그분들이 데려가는 다육이들의 특징이 있어요. 뭐냐면 이렇게 묵어서 색감이 예쁜 애들을 데려간다는 거죠. 저는 그 묵둥이들을 그분들이 데려갈 때 색감이 예쁘기 때문에 데려가는 줄 알았어요. 물론 그 이유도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나라는 물이 좋아서 다육이들의 색감이 대륙 쪽보다는 맑고 예쁘다는 말을 들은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어느 날 바이어분한테 여쭤봤어요. 왜 묵둥이들을 데려가세요? 하고 여쭤봤더니 바이어분이 하시는 말씀이 잘 안 죽어서요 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묵둥이들의 특징은요, 생명력이 강하다는 거죠. 세월이 흐른 만큼 산전수전을 다 겪은 거죠. 특히 사계절이 뚜렷한 우리나라에서는요, 그 계절의 특징을 다 겪기도 했고, 또 때가 되면 방제를 하죠. 분갈이를 하죠. 봄, 여름, 가을, 겨울에 변화무쌍한 날씨에도 잘 적응하면서 얘네들이 살았고 또 자라난 거잖아요. 그래서 강하기도 하겠지만 지나온 그 세월이 이 묵둥이의 강인함을 만들어낸 것 같기도 해요. 제가 다육이를 키워봐도 다육이는 묵둥이들이 생명력이 강해요. 실제 제 다육이들은요, 지난 여름에 걸이대에서 오는 비를 다 맞고 노숙을 했는데요. 물러서 간 애들은 몇 개 없어요. 그리고 그 물러서 간 다육이들의 그 특징이 공통점이 있었는데, 늦봄이나 초여름에 분갈이를 해서 뿌리 활착이 안 된 애들이 간 거였어요. 그 외에 분갈이를 한 지 1년이 넘었거나 초봄에 일찍 분갈이를 해서 뿌리가 활착이 잘 된 다육이들은요, 뜨거운 햇볕에도 그리고 강한 비바람에도 장맛비에도 건재했어요. 제가 왜 이 이야기를 하냐면요, 초보맘님들 때문에 이 이야기를 하는데요. 초보맘님들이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한 적도 있어요. 물을 줘도 죽고요, 안 줘도 죽어요. 그리고 또 제 다육이는 초록둥이가 많아요 라는 말씀을 많이들 하시거든요. 제 다육이는 초록둥이가 많아요 라는 말씀을 하시는 거는 저는 이 색감이 예쁜 묵둥이가 없어요 라는 뜻일 수도 있고요. 또 다육이의 색감을 빨리 보고 싶어요 라는 뜻이기도 할 거예요. 초보 다육맘님들은 다육생활을 시작한 지 거의 1년 미만이기 때문에 색감이 있는 다육이들이 별로 없는 거는 당연하죠. 다육이의 색감은요, 다육이에 따라서 1년, 2년 정도의 시간이 흘러야 예쁜 색감이 나오거든요. 그리고 농장이나 매장에서 색감이 있는 다육이를 데려와도 바로 분갈이를 하니까 색감이 빠져요. 그래서 그 빠진 색감이 또 들어오기까지는 1년 내지 2년 정도. 왜냐하면 뿌리가 좀 어느 정도 차야 색감이 올라오니까요. 1년 이상 된 다육이를 묵둥이라고 하는데요. 어떤 애가 묵둥이인지 우리는 알 수가 없죠. 다육이가 나무들처럼 나이대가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1년이 됐는지 2년이 됐는지 5년이 됐는지 알 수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생긴 애들을 묵둥이라고 구분을 좀 할 수가 있죠. 뭐 목대가 좀 나오기 시작했다 그러면 어느 정도 묵었다는 거예요. 이렇게 목대가 나오려면은요, 얘처럼 이런 목대가 나오려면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려야 돼요. 얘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요. 얘 나나오꼬미님 같은 경우도 그렇고요. 얘 지난번에 분갈이 했던 얘는 제가 알기는 아무리 안 해도 5년 이상은 묵은 걸로 알고 있어요. 요거 매니아님이 키웠던 거라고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그리고 요렇게 색감이 들어왔으면 묵은둥이라는 걸 알 수 있죠. 이렇게 색감이 들어오면 묵둥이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런데 이렇게 묵었는데 분갈이를 하잖아요. 그러면 얘네가 요 색감이 유지되는 게 아니라 분갈이 한 그해 여름이 되면 이 색감이 언제 들어왔냐는 듯이 완전 초록둥이가 되더라고요. 그럴 때는 묵둥이라 할지라도 구분이 안 되죠. 왜냐하면 초록둥이나 새내기들이랑 똑같으니까.
아무튼 이렇게 해서 제가 묵둥이에 대한 이야기를 몇 가지 했는데요. 초보맘님들이 키우기에는요, 묵둥이가 쉬워요. 왜냐하면요, 서두에서 말했듯이 잘 죽지 않아요. 뿌리가 튼튼하다는 거겠죠. 그리고 색감이 또 예쁘기도 하고요. 오늘은 제가 묵둥이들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들과 공유해 봅니다. 여러분 추운 날씨에 감기 조심하시고요. 오늘도 제 채널을 찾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